You're such a motivator. Gotta get you away. So sick of saying yes, sir, yes, sir.
무한 경쟁 사회인 한국, K-팝에도 라이벌은 존재한다. 비슷한 시기에 데뷔해 때로는 세기의 경쟁자로, 때로는 최고의 파트너로 한 시대를 풍미한 가수들을 만나는 시간. 그 첫 번째 경기는 H.O.T 대 젝스키스입니다.
My lucky strike got me so high and then she dropped me. But she got me, she got me, she got me, yeah.
오늘의 라이벌 매치 1라운드는 그들의 화려한 데뷔입니다. 그 첫 번째 선수는 1996년 혜성처럼 등장한 5명의 청소년들, 10대들의 우상 H.O.T입니다. H.O.T는 데뷔와 동시에 많은 주목을 받았는데요. 멤버들 모두 10대라는 점과 90년대 당시 심각했던 문제, 학교 폭력을 다룬 데뷔곡 때문인 것 같습니다. 라이벌 매치 오늘의 첫 번째 곡은 H.O.T의 데뷔곡 전사의 후예입니다.
팍팍해 모두 팍팍해 내 인생은 정말로 팍팍해. 4, 3, 2, 1 and 1 변해갔었니 친구였던 나를 제일 시험치고 다 하고는 했어. 난 너의 밥이 되고 말았지. 난 마리오 널 마리오 잊어버릴 수 없사리오 왜 사리오. 너 때문에 내 인생은 구겨져가. 너를 두고두고 지켜보려 했어.
너는 끝내 나의 적이 됐고 이제 나는 너를 포기했어.
길을 찾아봤어 아무데도 없어. 이제 내가 나를 원하겠어.
와우 모두리 같던 유별나게 바보처럼 두드려 맞던
모든 것을 잃고서 당황했으니
난 이제 퍽하는 소리와 쇳소리와 숨소리와 이미 내 곁에서 떠나가버린 마음 덮었 친구를 잃어버린 나의 마음 덮었.
Here we go, here we go. It's time to stop the violence and all the mess. It's about time somebody show stand for what is right, that is right, bang, bang, bang. What comes down, below what comes down. To you, body ready for the beat again. Everybody what's up? All you people ready for it? This is the message from H.O.T.
1997년 H.O.T의 진정한 대항마, 6명의 빛나는 수정, 젝스키스입니다. 젝스키스는 그 당시 유행하는 요정 같은 외모를 지녔고 데뷔곡 또한 H.O.T보다 더 현실적인 문제를 다루었다고 하네요. 90년대는 학원이 늘어남으로 인해 학생들의 학업 스트레스가 많았다고 하는데요. 젝스키스는 이러한 문제를 비판하는 곡으로 주목을 받았죠. 라이벌 매치 두 번째 곡은 젝스키스의 데뷔곡 학원 별곡입니다.
나는 떨어진다. 그리고는 땀에 절어 잠을 깬다.
사실은 오늘 너와의 만남을 정리하고 싶어 널 만날 거야. 이런 날 위해 어렵게 맘 정한 거라 내게 말할 거지만 사실 오늘 아침에 그냥 나 생각한 거야.
대한민국을 멜빵과 털장갑으로 물들였던 그때 H.O.T를 최정상으로 이끌었던 캔디입니다. 캔디는 10대 청소년들의 발랄함을 잘 살린 복고풍 팝 댄스곡인데요. 문희준의 파워레이서 춤과 장우혁의 망치춤이 돋보였던 곡이기도 하죠. 톡톡 튀는 게 매력적인 H.O.T의 캔디, 계속 듣고 오겠습니다.
그래 그렇지만 내 맘속에 너를 잊어갈 거야. 머리 위로 비친 내 하늘 바라다 보면 널 향한 마음을 이제는 굳혔지만 웬일인지 내게 다 다가갈수록 우린 같은 하늘 아래 서 있었지. 단지 널 사랑해 이렇게 말했지. 이젠 곧 준비했던 많은 말을 뒤로 한 채 언제나 네 옆에 있을게. 이렇게 약속을 하겠어. 저 하늘을 바라다 보며.
Wine dine up on the rubber double line. Cause listen, little girl, you a good friend of mine. Bubble in a frock, bubble in a frock. Boom, shaka tap.
내게 하늘이 열려 있어. 그래 그래 너는 내 앞에 서 있고 그래 다른 연인들은 키스를 해. 하지만 항상 난 너의 뒤에 있어야만 해. 이제 그만해. 나도 남잔데 내 마음 너도 알고 있는 거 알아. 그래 이제 나도 지쳐서 하늘만 바라볼 수밖에.
햇살에 일어나 보니 너무나 눈부셔. 모든 게 다 변한 거야. 널 향한 마음도. 그렇지만 널 사랑 않는 게 아니야. 이제는 나를 변화시킬 테니까. 머리 위로 비친 내 하늘 바라다 보며 널 향한 마음을 이제는 붙였지만 웬일인지 내게 다 다가갈수록 우린 같은 하늘 아래 서 있었지. 단지 널 사랑해 이렇게 말했지. 이제껏 준비했던 많은 나를 뒤로 한 채 언제나 네 옆에 있을게. 이렇게 약속을 하겠어. 저 하늘을 바라보며 한 번 더.
사나이 가는 길에 기죽지 마라. 없어도 자존심만 지키면 눈물 따윈 내게 없을 거야.
사나이가 가는 길에 아무도 막지 마라. H.O.T가 귀여움으로 승부수를 띄웠다면 젝스키스는 남자다움으로 맞섭니다. 음악 도입부에는 보컬을 맡고 있는 화이트키스와 랩을 맡고 있는 블랙키스로 나눠 점핑하는 춤이 인상적이죠. 젝스키스를 대중에게 알린 히트곡 폼생폼사 마저 듣고 오겠습니다.
그저 안녕이란 말하고 쓰린 눈물을 삼키며 yeah. 그녀를 두고 돌아섰던 마지막 뒷모습 내가 봐도 멋있었어. 봄에 살고 봄에 죽는 나인데
이제와 구차하게 붙잡을 순 없잖아. 맨몸으로 부딪혔던 내 삶에 그까짓 이별쯤은 괜찮아.
이대로 무너지면 절대로 안 돼. 뜨거운 가슴으로 다시 시작해. 나가는 길은 누구도 막을 순 없어.
하나, 둘,
많은 날이 가고 우연히 다시 그녀를 만나면 yeah. 변해버린 나를 보면 지나간 후회로 땅을 치게 만들 거야.
기가 막힌 로맨스도 슬픔도 사나이 큰 가슴에 묻어두고 살 거야. 까짓것 이별 때문에 지겨운 스타일 구길 수는 없잖아.
사랑했던 너 이긴 하지마. 나 째째하게 울게 두 눈물 두 힘주고 나 끝까지 참아내고 있어. 두고 봐 나를 두고 봐. 내가 얼마나 잘 살지 두고 봐줘. 또 돌아내게 내게 오지 말고 깨끗이 내 모습을 잊어줘. 그저 안녕이란 말하고 쓰린 눈물을 삼키면 yeah. 그녀 두고 돌아섰던 마지막 뒷모습 내가 봐도 멋있었어.
젝스키스의 반격을 당하고만 있을 순 없다. H.O.T의 최정상을 유지할 수 있게 만들었던 곡 행복입니다. 행복은 1997년 당시 외환위기를 겪던 한국을 밝게 만들기 위해 탄생한 곡이라고 하네요. 그런데 이 노래 어딘가 익숙하지 않으세요? 바로 2007년 슈퍼주니어가 한정 리메이크를 했던 곡이기도 합니다. 희망찬 리듬과 가사가 인상적인 행복, 지금 듣고 계십니다.
눈 감고 그대 그려요. 맘속 그대 찾아줘. 나를 밝혀주는 빛이 보여. 영원한 행복을 놓칠 순 없죠. 그대 나 보이나요? 나를 불러줘요. 그대 곁에 있을 거야. 너를 사랑해. 함께해요 그대와 영원히.
난 너를 잊어본 적 없어. 오직 그대만을 생각했는 걸. 그런 너는 뭐야, 날 잊었던 거야. 내 눈에서 눈물이 흘러 배신감 느껴.
약속된 시간이 왔어요. 그대 앞에 있어요. 두려움에 울고 있지만 눈물을 닦아주었어요. 그때 내 손잡았죠. 일어날 거야.
함께 해준 그대에게 행복을. 눈 감고 그대 그려요. 맘속 그대 찾아줘. 나를 밝혀주는 빛이 보여. 영원한 행복을 놓칠 순 없죠. 그대 나 보이나요? 나를 불러줘요. 그대 곁에 있을 거야. 너를 사랑해. 함께해요 그대와 영원히. 눈 감고 그대 그려요. 맘속 그댈 찾아줘. 나를 밝혀주는 빛이 보여. 영원한 행복을 놓칠 순 없죠. 그대 나 보이나요? 나를 불러줘요. 언제라도 그대 마음을 열어보아요. 앞에 내가 있어요. 나를 불러줘요. 그대 곁에 있을 거야. 너를 사랑해. 함께해요 그대와. 예전보다 지금 네가 더욱 괜찮을 거야. 허전했던 나의 빈 곳을 이젠 채워줬으니 아름다운 세상에서 많이 외로워하며 내 반쪽을 찾아 헤맨 건 모두 옛날 얘긴걸.
내 생에 이 시간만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마치 꿈만 같은 걸. 이젠 나 혼자가 아닌 너와 함께하는 거야.
젝스키스 하면 가장 많이 떠오르는 곡이자 멤버들의 목소리가 매력적인 커플입니다. 커플은 젝스키스가 유일하게 H.O.T를 이긴 곡이라는 말도 있는데요. 또한 얼마 전에 젝스키스의 리드 보컬인 강성훈이 리메이크하여 다시 화제가 된 노래이기도 합니다. 90년대를 주름잡았던 H.O.T와 젝스키스, 때론 라이벌로 때론 동반자로 활동했는데요. 요즘 핫잭과 랄지로 함께하는 모습도 보기 좋지만 다른 멤버들도 자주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라이벌 매치 마지막 곡 젝스키스의 커플 들으시면서 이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
Oops, maybe I've been loving you forever with you now. Baby, don't go too far. I won't let you go. Please don't go. I won't hold you tight, and I need your love.
얼마나 수많은 나를 기다려왔는 줄 아니. 이제 모두 너의 손을 꼭 붙잡고 우리 함께 하는 거야.
왜 이제서야 많이 외롭던 나를 찾아온 거야.
UBS에서 현재 시각 6시를 알려드립니다.